노을의 주요 사업인 마이랩 플랫폼은 어떤 건가요?
마이랩 플랫폼은 기존 대형 진단검사 실험실에서만 가능했던 정확한 진단검사를 어, 동네 병원과 같은 현장에서도 할 수 있게 만든 어, 탈중앙화 진단 솔루션입니다. 어, 탈중앙화 진단 솔루션은 어, 기존 대형 병원에서 필요했던 인프라나 전문 인력 없이도 빠르게 진단 가능한 그런 솔루션을 의미하고 있고요. 향후에 원격 의료라든지 원격 진단 이런 분야에서 각광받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 추가적인 비용 없이 일회용 카트리지만 추가하게 되면 새로운 진단으로 확대해 나갈 수 있습니다.
노을이 갖춘 다른 진단기업과의 차별점은 무엇인가요?
일단 기술적으로 저희가 이제 바이오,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하드웨어가 융합된 굉장히 높은 진입장벽을 보유하고 있고요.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혈액 및 조직 분야의 세계 최초의 탈중앙화 진단 솔루션을 출시, 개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정밀진단 플랫폼 분야에서도 국내에 혹시 경쟁 기업이 있나요?
어, 사실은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분야는 기존의 어, 유전자 방식의 정밀 진단이 아닌 이제 면역 항암제 타겟으로 하고 있는 이제 단백질 기반의 정밀 진단입니다. 이런 분야는 이제 글로벌하게도 자동화된 제품이 뭐 거의 없는 실정이고요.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하게도 이제 막 시작된 분야이기 때문에 기존의 레드오션에서 저희가 경쟁하기보다는 새로운 이제 블루오션 분야를 저희가 주도해 나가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기존에 쓰이지 않았던 방식인 만큼 영업 전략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현재 영업 현황은 어떠하고 앞으로 어떻게 전개해 나갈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일단 저희 이 진단 분야가 굉장히 보수적인 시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작년까지는 좋은 레퍼런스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이라든지 뭐 국내 대표적으로 질병관리청 같은 데서 저희 것을 사용한 이 레퍼런스를 가지고 저희가 영업을 하고 있고요. 어, 작년 말부터는 저희가 본격적으로 어, 딜러망을 확충하고 있습니다. 내년까지 한 백여 개국까지 저희가 확대를 해나갈 예정이고, 어, 현재는 뭐 한 십여 개국 이렇게 하고 있지만 빠르게 저희가 확대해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저희가 이제 디바이스가 한 천 개 정도만 깔리면 매출도 많이 날 뿐만 아니라 이제 카트리지만 가지고도 순이익으로 저희가 백억 이상 달성할 수 있습니다. 내년까지 저희가 최대한 백 개 딜러에 천 개 이상의 디바이스를 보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원격 진단 사업도 계획하고 계신데 여기에 대해서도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이제 미국을 중심으로 원격 진단이 이제 빠르게 시작이 됐습니다. 하지만 원격 진단의 현재 한계는 진단을 할 수 있는 솔루션이 없기 때문에 문진 혹은 멘탈 케어 쪽으로 집중이 되고 있는데요. 향후에는 정말 진단이 추가되어야 원격 의료가 더 발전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저희는 이제 진단의 핵심 분야인 혈액, 조직 쪽에 이제 원격 진단 솔루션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법제화가 되어 있는 미국, 북미 시장부터 저희가 타겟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은 저희가 최초로 시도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앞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스지 분야에도 유독 힘을 쏟-, 쏟으시는 것 같은데 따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저희 처음 창업한 창업 정신 자체가 지속 가능성을 저희가 추구하는 회사로 창업을 했고요. 저희가 특히 개발하는 제품은 어, 이 혈액이나 조직 염색 분야의 글로벌 최초의 친환경 염색법입니다. 이제 폐수가 발생하지 않는 이런 새로운 방식을 개발한다든지 이런 개발의 방향 자체를 저희가 이에스지에 굉장히 포커스를 하고 있고요. 또 저희가 하고 있는 진단도 중저소득 국가라든지 뭐 세계 삼 대 감염 질환 이런 쪽을 타겟으로 해서 의료 접근성 확대하는 방향으로 어, 이런 쪽으로 저희가 기획을 하고 있어서 뭐 저희는 그러니까 비즈니스, 그다음에 기업 운영, 그다음에 재무적인 모든 부분이 이에스지적으로 얼라인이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상장 직후 올해 매출 성장 전망은 어떠하고 근거도 같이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뭐 매출 전망은 저희 뭐 증권 보고서 이런 데 잘 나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조는 되게 단순합니다. 일단 디바이스를 저희가 판매를 하게 되면 그 디바이스는 바뀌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이 되고 거기서 계속 소모품 매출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이백여 대 정도 저희가 디바이스를 보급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 디바이스가 보급이 되면 또 내년부터는 거기에 누적적으로 또 추가적인 어, 매출이 발생하는 이런 구조로서 앞으로 계속 누중적으로 저희가 매출을 확대해 나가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중장기적 목표는 무엇이고 또 이를 위해서 어떤 전략을 세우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희 회사도 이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저희 분야에는 굉장히 저희가 처음으로 하고 있는 이런 솔루션을 갖고 있고요. 저희가 하고 있는 이 decentralize, 탈중앙화 진단 방식에서 세계 최고의 회사가 되는 걸 꿈꾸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영업이 잘 돼야 되겠죠. 영업도 열심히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새로운 이런 진단, 새로운 진단 방식, 새로운 진단법을 계속적으로 추가해 나가서 정말 어, 동네 병원 아니면 마트 이런 아니면 어, 중저소득 국가 어디에서나 누구나 쉽게 이렇게 진단을 받을 수 있고 또 그것을 통해서 어, 질병이 치유되고 어, 많은 임팩트를 맺는 이런 회사가 되는 것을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